당신의 몸은 아직 회복할 수 있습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매일의 선택이 몸을 새롭게 만듭니다. 오늘 퀴노아 한 숟가락, 콩 한 줌, 호박씨 두 스푼이 바로 그 시작입니다. 작은 습관이 내일의 평온함을 만들어줍니다. 당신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이미 변화를 향해 첫걸음을 내디딘 것입니다. 오늘이 바로 당신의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돌처럼 무겁고 혈당계를 들고 있는 손이 떨리며 수치가 어제보다 더 높게 나오는 경험을 한 적이 있나요? 어제는 식단도 조절했는데 라고 한숨을 쉬지만 몸은 여전히 지치고 머리는 흐릿하며 침대에서 내려오면 다리에 찌릿한 감각이 느껴집니다. 한국의 많은 노인들이 매일 그런 느낌을 안고 살아갑니다. 적게 먹고 조심해서 식단을 제한해도 혈당은 여전히 예측하기 어렵게 오르내립니다. 어떤 분들은 무엇을 먹어도 혈당이 오른다 고 식사 자체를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잠시 그 두려움을 내려놓고 많은 사람들이 놓치고 있는 아주 단순한 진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새로운 야, 약도 금식도 밥을 끊는 것도 필요 없이 혈당을 빠르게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자연적이고 매우 익숙한 식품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들은 한국 영양 전문가들이 당뇨인들을 위해 황금 삼각형이라고 부르는 식품, 바로 퀴노아, 통콩, 호박씨입니다. 이들은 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뿐 아니라 심장을 보호하고 신경을 강화하며 야간 쥐난을 줄이고 숙면을 돕습니다. 겉보기엔 관련 없어 보이지만 우리 몸 안에서는 깊게 연결된 기능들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놀라게 될 것입니다. 단 삼, 사 주 만에 이 식품들을 실천한 사람들이 혈당이 개선되는 경향을 보이고 피부가 개선되고 심장이 안정되며 잠이 돌아오는 변화를 경험했다는 사실을 들으면 말이죠. 그러니 영상을 나가지 마세요. 몇 분 후면 이 세 가지 작은 식품이 어떻게 건강의 새로운 문을 여는지, 그리고 여러분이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편안함과 가벼운 평온함을 되찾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도 그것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일상적인 식사 속에서 안정과 행복을 찾는 여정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십 세 이후의 많은 분들은 최선을 다했다고 말합니다. 적게 먹고 단 것을 피하고 꾸준히 걸어도 혈당은 여전히 예측 불가능하게 치솟습니다. 아침엔 안정적이었다가 오후에 높아지고 때론 배가 고파도 어지럽고 저린 느낌이 찾아옵니다. 진짜 원인은 의지력이나 약이 아니라 우리가 먹는 방식과 우리 몸을 이해하는 방식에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은 점점 줄어들고 간과 췌장 주변에는 내장 지방이 쌓입니다. 이 세포들은 인슐린에 반응하는 것이 게을러지고 혈액 속의 당을 세포로 옮겨 에너지를 만드는데 필요한 인슐린이 약해진 것처럼 보입니다. 인슐린 기능이 떨어지면 포도당이 혈액 속에 갇혀버리고 작은 밥 한 공기만 먹어도 식후 혈당이 급격히 오릅니다. 많은 사람들이 또 다른 실수를 합니다. 너무 빨리 먹거나 밥을 먼저 먹고 채소를 나중에 먹는 것입니다. 그때 전분이 소화 효소가 충분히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혈류로 빠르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금방 배가 부른 것 같지만 한 시간 후에는 피곤하고 졸리고 목이 마르게 됩니다. 이것은 혈당 스트레스가 걸렸다는 신호입니다. 서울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식사에 단 하나의 요소, 식이섬유, 단백질, 마그네슘을 더하는 것만으로도 포도당 흡수 속도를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퀴노아, 콩, 호박씨와 같은 저지아이 고섬유 식품은 혈당이 오래 안정되도록 돕는 자연적 감속 시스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단계는 음식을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올바르게 올바른 종류로 올바른 순서로 먹는 것입니다. 식사를 적이 아닌 동반자로 만드는 과정이라고 생각해보세요. 혹시 다이어트를 해도 지치기만 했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에 숫자 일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주방 안에서 균형을 되찾는데 도움을 주는 세 가지 식품을 더 깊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왜 혈당이 예측 불가능하게 흔들리는지 이해했으니 첫 번째 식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곡물 세계의 조용한 영웅 퀴노아입니다. 많은 한국인들은 퀴노아를 비싼 서양 곡물로만 생각했지만 사실 퀴노아는 노년층에게 가장 부족한 단백질, 식이섬유, 미네랄을 담고 있는 의사 곡물입니다. 혈당 지수가 높은 흰쌀과 달리 퀴노아의 지아이는 약 오십으로 낮은 편입니다. 이는 당이 느리고 균일하며 안정적으로 흡수된다는 의미입니다. 작은 한 줌의 퀴노에는 팔 군 이상의 완전 단백질, 다섯 개 수용성 식이섬유, 그리고 풍부한 마그네슘, 칼륨, 망간이 들어있습니다. 마그네슘은 인슐린이 제대로 기능하도록 돕는 스위치 같은 역할을 하며 당을 혈액에 남겨두지 않고 세포로 옮기도록 합니다. 또한 퀴노아의 식물성 단백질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키고 단 음식을 덜 찾게 하며 근육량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이는 노년층에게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밤에 쥐가 나거나 발저림이 자주 있다면 퀴노아 속 풍부한 마그네슘이 신경과 근육을 자연스럽게 이완시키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사용법도 매우 간단합니다. 씻어서 십오 오십 분간 불린 뒤 퀴노아 인내 물 이의 비율로 밥을 짓습니다. 현미나 검은콩 귀리와 섞어 한국식 잡곡밥처럼 먹을 수 있습니다.
식힌 뒤 다시 드면 저항성 전분이 형성되어 혈당이 더 오래 안정됩니다. 서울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주 사 회 퀴노아를 식사에 추가한 사람들은 단 육 주 만에 식후 혈당이 평균 이십, 삼십 포인트 정도 개선 경향했습니다. 대구에 사는 칠십이 세 이씨는 밥의 절반을 퀴노아로 바꿨더니 혈당이 더 이상 치솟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작은 곡물인 퀴노아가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을지 의심해 본 적이 있다면 댓글에 퀴노아를 시도해보고 싶어요 라고 남겨주세요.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부드럽고 자연스럽고 안전한 변화 말이죠. 퀴노아가 혈당 안정의 기반이라면 통콩은 심장 혈관 신경을 보호하는 요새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익숙한 콩을 오해합니다. 호르몬에 영향을 줄까봐 두려워하지만 사실 가공되지 않은 통콩은 특히 혈당을 관리하는 노년층에게 최고의 식물성 단백질입니다. 익힌 콩 한 컵에는 거의 삼십 개 완전 단백질이 들어있지만 순탄수는 칠 그램 정도에 불과합니다. 당뇨인에게 매우 이상적입니다. 여기에 열 개 식이섬유, 마그네슘 철, 칼슘 칼륨, 그리고 한국 과학자들이 자연방패라고 부르는 이소플라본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소플라본은 염증을 줄이고 혈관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콩은 매우 명확한 방식으로 작용합니다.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소화를 늦춰 식후 혈당 급상승을 막고 이소플라본과 마그네슘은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며 엘디엘 콜레스테롤 혈관 경화를 일으키는 주요 원인을 낮춥니다. 그래서 세계에서 콩을 가장 많이 먹는 일본과 한국은 심장병과 당뇨병 비율이 세계 평균보다 낮습니다. 콩을 먹는 가장 좋은 방법은 삶은 에다마메 찐 두부 템페 또는 저염 콩국 등입니다. 일주일에 이 세 번의 붉은 고기 식사를 콩 요리로 대체하면 몸은 즉시 가벼워지고 소화도 잘 되며 식후 혈당이 안정됩니다. 서울의 육십육 세 박씨는 과거 콜레스테롤과 혈중지방이 높았습니다. 하지만 한 달 동안 두부와 에다마메를 매일 먹자 수치가 눈에 띄게 떨어졌습니다. 그녀는 먹기도 편하고 심장 박동도 더 안정되고 피부가 밝아졌다고 말했습니다. 콩이 정말 본인에게 맞을까 고민된다면 댓글에 콩을 시도해보고 싶어요 라고 남겨주세요. 노년층에게 부담없는 쉽고 맛있는 레시피를 보내드릴게요. 퀴노아와 콩에 이어 이제 가장 작지만 가장 강력한 친구인 호박씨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단순한 간식으로 여겼지만 사실 노년층이 가장 부족한 영양소인 마그네슘의 천연 저장고입니다. 구운 호박씨 두 스푼만으로도 하루 마그네슘 필요량의 거의 삼십칠 퍼센트를 충족할 수 있으며 아연철, 구리, 비타민 E도 풍부합니다. 마그네슘은 인슐린이 원활히 작동하도록 돕고 근육과 혈관을 이완시킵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야간 쥐난 손가락 저림, 피로, 불면증 등이 쉽게 나타나는데 이는 혈당이 높은 분들에겐 매우 익숙한 증상입니다. 뿐만 아니라 호박씨 속 아연과 구리는 신경을 보호하는 수초를 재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다리 저림이나 따끔거림을 자주 느끼던 사람들은 몇 주간 꾸준히 섭취한 후 큰 완화를 경험했다고 말합니다. 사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소금이나 기름이 없는 구운 호박씨를 고르고 하루 두 스푼 정도 먹으면 됩니다. 샐러드, 죽, 잡곡밥에 뿌리거나 오후 간식으로 보리차와 함께 먹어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소금이 많거나 기름에 튀긴 제품은 절대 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쁜 기름과 염분이 호박씨의 효능을 파괴하기 때문입니다. 인천에 사는 칠십사 세 한 씨는 심한 야간 쥐난으로 자주 잠에서 깨 다리를 주무르곤 했습니다. 그의 딸은 호박씨에 대한 연구를 보고 아버지에게 먹어보라고 권했습니다. 삼 주 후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밤에 깨지 않고 아침에 다리가 구름처럼 가볍습니다. 쥐난이나 불면증으로 고생하고 있다면 댓글에 마그네슘이 필요해요 라고 남겨주세요. 수면을 개선하고 신경 회복을 돕는 호박씨 활용법을 보내드릴게요. 각 식품을 따로 먹어도 되지만 퀴노아, 콩, 호박씨를 함께 식단에 넣으면 효과는 배가 됩니다. 영양 전문가들은 이것을 혈당을 자연적으로 안정시키고자 하는 사람들을 위한, 위한 황금 삼각형이라고 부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퀴노아의 식이섬유, 콩의 단백질, 호박씨의 미네랄이 서로 협력해 당이 혈류로 천천히 들어가도록 하고 인슐린이 더 효율적으로 작동하도록 돕기 때문입니다. 채소 먼저, 단백질 다음, 탄수화물 마지막의 순서로 먹으면 몸은 급격한 혈당 상승 없이 안정적으로 음식을 흡수합니다. 간단한 점심을 예로 들어봅시다. 퀴노아와 현미를 섞은 잡곡밥, 두부와 채소가 들어간 국 샐러드 위에 뿌린 호박씨. 단 이 주 만에 많은 사람들이 식후 피로가 사라지고 밤에 깊이 잠들었다고 보고했습니다. 부산의 노년층 그룹이 이 실험에 참여했습니다. 한 달 후 그중 대부분이 아침 혈당이 더 안정되고 야간 쥐난이 사라졌으며 피로가 줄었습니다.
의사들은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진정한 힘은 음식을 올바르게 조합하는 데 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원칙입니다. 적게 먹는다고 항상 좋은 것이 아닙니다. 올바르게 먹는 것이 핵심입니다. 만약 한국식 황금 삼각형 식단을 일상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자세한 레시피를 원한다면 댓글에 세 가지 씨앗 메뉴를 원해요 라고 적어주세요. 올바른 음식을 선택해도 많은 사람들이 혈당 급등을 경험하는 이유는 잘못된 식사 시간과 습관 때문입니다. 피해야 할 네 가지 대표적인 실수가 있습니다. 첫째, 늦은 밤 식사입니다. 밤 아홉 시 이후에 먹으면 에너지 소화 시간이 부족해 밤새 혈당이 높게 유지됩니다. 둘째, 아침을 거르는 것입니다. 여덟 시간의 수면 후 간은 몸에 에너지를 공급하기 위해 당을 분비합니다. 이때 아침을 거르면 혈당이 비정상적으로 상승합니다. 셋째, 진한 주스나 과일을 공복에 먹는 것입니다. 밥보다 훨씬 빠르게 혈당이 오릅니다. 넷째, 단백질이 부족한 아침입니다. 금방 배고파지고 이른 인슐린 분비로 오전 중 혈당이 떨어집니다. 해결은 간단합니다. 제때 먹고 세 끼와 한 번의 간식을 고르게 나누고 껍질째 먹는 통과일을 선택하며 주스 대신 물이나 허브차를 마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침 단백질을 잊지 마세요. 두부 한 조각, 에다마메 한 줌 또는 호박씨 한 스푼이 하루 혈당을 안정시키는데 도움이 됩니다. 서울의 칠십 세 정씨는 아침에 진한 오렌지 주스를 마시고 어지러움을 느끼곤 했습니다. 하지만 통오렌지 하나를 먹고 찐 계란을 추가하자 아침 혈당이 바로 이십 포인트 떨어졌습니다. 가장 빠르게 혈당을 치솟게 하는 네 가지 실수표를 원한다면 댓글에 실수를 피하고 싶어요 라고 남겨주세요. 영상 설명에 포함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혈당 조절이란 싱겁게 먹고 채식하고 식사를 건너뛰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 식사를 올바르게 구성하기만 해도 맛있게 먹으면서 안정적인 혈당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아래는 의료 원칙으로 구성된 한국식 하루 식단입니다. 익숙하고 따라하기 쉽습니다. 아침 퀴노아가 섞인 현미죽 저염 간장으로 먹는 찐 두부 아보카도 반 개, 점심 콩이 들어간 잡곡밥 두부와 미역국, 올리브 오일 샐러드, 오후 간식 삶은 에다마메 한 줌과 따뜻한 보리차, 저녁 템페를 구운 요리와 삶은 채소 잠들기 전 구운 호박씨 한 스푼, 여름에는 죽 대신 찬 샐러드를, 겨울에는 따뜻한 국으로 순환을 돕습니다. 채소 먼저, 단백질 다음, 탄수화물 마지막 원칙을 지키면 단 이, 삼 주 만에 혈당이 안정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전주는 이 식단을 이 주간 실천해본 그룹이 있었는데 열 명 중 아홉 명이 숙면 야간 갈증 감소, 아침 상쾌함을 보고했습니다. 일주일 동안 사용하기 편한 칠 일 식단 버전을 원한다면 댓글에 칠 일 메뉴를 원해요 라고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영상마다 수백 개의 댓글을 받습니다. 많은 노년층이 같은 질문을 합니다. 저도 실천해도 될까요? 그 답은 예이지만 몸 상태에 따라 조절해야 합니다. 신장이나 갑상선 문제가 있다면 퀴노아와 콩의 양을 줄이고 호박씨는 하루 한 스푼만 유지하세요. 약을 드시는 분들은 식사와 두세 시간 간격을 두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식사 두 시간 후 혈당을 체크해 몸의 반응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한국당뇨협회에 따르면 올바른 음식 선택은 성공의 오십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가벼운 운동, 충분한 수면, 마음의 안정에서 옵니다. 서울의 칠십 세 윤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밥의 절반을 퀴노아로 바꾸고 매일 밤 호박씨 두 스푼을 먹고 식후에 걸었습니다. 삼 주 후에는 식사 후 피로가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매우 인상적인 문장을 남겼습니다. 변화는 필요 없습니다. 내 몸을 이해하면 됩니다. 만약 그 문장에 공감한다면 댓글에 내 몸을 이해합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자연스럽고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건강을 스스로 관리할 준비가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건강은 먼 곳에 있거나 비싼 변화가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단지 식탁 위에 올바른 음식을 올리고 몸이 진짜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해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퀴노아, 콩, 호박씨. 여러분의 주방에 이미 있을지도 모르는 이 세 가지 단순한 식품은 몸을 더 안정적이고 가볍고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조용한 친구들입니다. 퀴노아를 먹으면 세포에 천천히 안정적으로 안전한 에너지를 공급하게 됩니다. 콩을 추가하면 심장신경 혈관을 돌보게 됩니다. 호박씨를 잠들기 전에 먹으면 더 깊이 잠들고 쥐가 줄어들며 상쾌하고 활기차게 아침을 맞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식단이 아니라 매일 자신을 사랑하는 삶의 방식입니다. 한국의 많은 노년층이 이 방법을 실천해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숙면, 안정된 혈당, 그리고 무엇보다 다시 살아있다는 느낌, 자신의 몸을 스스로 통제할 수 있다는 감각을 되찾았습니다. 더 이상 먹으면 혈당이 오른다는 두려움도, 아침에 혈당계를 들고 불안해하는 감정도 없습니다. 여러분이 이 세 가지 식품을 올바르게 실천하고 가벼운 운동, 충분한 수분 섭취, 숙면을 유지한다면 몇 주 후 여러분은 진짜 변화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
혈당계 숫자가 아니라 몸의 에너지와 내면의 평온함으로 느끼는 변화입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이 이 여정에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하루 종일 혈당을 안정시키는 일곱 가지 아침 습관을 공유할 예정이니 구독해주세요. 그리고 건강을 걱정하는 가족이나 친구에게 이 영상을 공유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오늘의 작은 변화가 내일의 큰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께 건강한 몸, 맛있는 식사, 평온한 잠, 그리고 마음이 고요한 충만한 하루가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은 건강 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것이며 개인의 상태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의학적 진단이나 치료를 대체하지 않습니다.